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이백오십이 번째 시간이고요. 오를 때보다 더 중요한 선택, 하락도 준비하는 투자자, SPHD ETF를 조금씩 모아갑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영상 찍게 됐고요. 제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평생연금 폴더 안에 이백오십이 번째 내용입니다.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진 않고요. 이번 시간은 SPHD ETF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미지들은 토스증권, 예, 출처는 토스증권에 있는 이미지들을 가져왔습니다. 음, 에스피에이치디고요. <clears throat> 인베스코 거고 우배당의 저변동이라고 써있네요. 배당 많이 주고 변동성은 적다. 쉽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보시는 여기 차트는 월봉입니다. 음, 월봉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보고요. 음, 여기 딱 봐도 이천이십 년도에 삼월 달에 팬데믹이 있었죠. 어, 코로나 팬데믹 때 빠졌지만, 물론 이때 삼만 원 후반대까지도 내려가는 이력은 있긴 한데 다시 회복을 해서 음, 지금 그림상에 보면 박스권이죠. 박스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상단은 칠만 천 원이고 하단은 뭐 육만 원 혹은 오만 원 후반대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지금은 상단에 좀 계속 걸쳐 있는 모습이다. 그죠? 예, 그런 형상입니다. 근데 뭐 항상 이게 이런 차트를 본들, 그죠? 우리는 배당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 의미는 없을 수 있습니다. 사 점 오 조고요. 음, 인베스코 캐피탈 매니지먼트 에스씨라고 하는 운용사입니다. 어, 벌써 연차로는 한 십오 년 정도 된 이티에프니까 예, 안정성은 뭐 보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투자처는 음, 보시는 이 업체들 보시면 좀 눈에 띄는 게 몇 개 빼고는 다마 처음 보는 업체들이 많을 거예요. 관련된 내용은 밑에 나올 텐데, 어, 여기 시작이, 시작할 때 고배당이면서도 저변동이기 때문에 저변동인 종목들, 그리고 배당 좀 많이 주는 것들이 여기 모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희한하게도 삼 퍼센트대, 그러니까 사실 얘가 일 퍼센트대부터 삼 퍼센트대까지 많아봐야 삼 퍼센트가 제일 많고요. 적어봐야 이제 영 점 몇 퍼센트거나 일 점 몇 퍼센트대가 가장 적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원 안에 비중을 보면 약 한, 한 사분의 일이라고 봅시다. 사분의 일 정도가 여기 나와 있고 나머지들도 동일, 동일 비율로 쭉 그런 종목들이, 고배당의 저변동성의 종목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죠. 월배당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 운용보수는 조금은 비쌉니다. 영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낮은 건 아니에요. 어, 결코 낮은 건 아니고 조금 비싼 편이고요. 수익률 대신 삼 점 구칠 퍼센트고, 어, 그렇습니다. 이걸 뭐, 뭐 이렇게 계산해서 빼보면 삼 점 육 나오는데 <clears throat> 제반 수수료가 또 포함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빼면 삼 점 중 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배당이라는 거. 그래서 배당이 지급되는 거는 보면, 어, 말일날 배당이 되는 것 같고, 근데 완전한 말일은 아니고요. 한 이십오 일 전후로 아마 배당이 입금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당이 이제 이 흐름을 보니까 상단 올라갔다가 이제 빠졌고 다시 이제 오르는 추세로 돌아섰네요. 그러니까 전고점을 뚫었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것도 중요한 건 사실 아닌데, 왜냐하면 이걸 지금 원으로 제가 환산을 해가지고 놓은 거라서 환율 차이 때문에 이게 또 이게 약간 파도 타기를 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보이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죠. 어, 되셨죠? <clears throat> 제가 이 종목 갖고 온 이유가 어제도 마찬가지고 요 며칠부터 한국 시장이 지금 사천칠백을 뚫었어요. 오늘 또 보니까 사천칠백이십육 포인트였나? 어, 이거 좀 뚫은 상태인데 사천칠백을 뚫었어요. 뭐 안착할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게 올라가는 게 너무 걷잡을 수 없고, 이게 또 어떻게 커플링, 커플링이 됐는지 미국 장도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며칠 전부터 제가 좀 걱정스럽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건전한 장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요즘, 요즘 미국하고 한국 증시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까지 오를 수 있나라는 생각. 사실 여기에는 기대도 있지만 동시에 언제 꺾여도 <clears throat> 한 번은 이렇게 꺾여서 바닥을 다지고 가는 게 건전한 모습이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음, 산이 깊으면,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말 정말 틀린 말이 전혀 아니에요. 이 경험을 해본 사람이면 알, 알 겁니다. 저는 이 경험이 되게 과거에 되게 많았어요. 무한히 계속 올라가는 주식시장 세상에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종목도 없고, 이런 종목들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세력의 뭐 작전 뭐 이런 거일 수도 있다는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는 상승을 쫓는 투자자가 아니라 이제 하락도 준비하자는 취지로 이게 영상을 계속 찍고 있어요. 며칠 전부터. 이제 거기에 이제 에스에이치와이라고 하는 종목도 있었죠. <clears throat> 채권 쪽. 요거는 이제 카카오페이 일반 증권에서 사고 있는 거고, 얘는 이제 토스 일반 증권에서 이제 사 모으는 걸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린 겁니다. 얘 마찬가지 소수점 매수가 가능합니다. 소수점 매수로 꾸준히 매수하고 있으면서 한 번에 크게 사지 않고요. 떨어질수록 조금 더 사는 편이고, 그러니까 뭐 삼천 원 살 걸 좀 더 떨어지니까 오천 원 사거나 만 원 사거나 이런 식으로 산다는 소리예요. 매달 배당을 받으면서 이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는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주가 오를 때 더 벌어도 되고, 뭐 떨어질 때는 반드시 살아남는 구조. 이 말이 조금 어렵긴 한데, 떨어, 하락할 때는 살아남는 구조의 이티에프라고 저는 판단이 들기는 해요. 어, 그렇고, 뭐 지금 상황은 이런 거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이건 넘어가고요. <clears throat> 이게 아까 설명드렸죠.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팬데믹 때는 삼만 원대 후반까지 떨어진 적은 있었지만 회복은 되게, 어, 빨랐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종목 다 그때는 다 그랬어요. 빠질, 빠질 종목이 아닌데 빠진 게 되게 많았죠. 우리 소위 그걸 투매라고 하는데 투매가 너무 많이 났었죠. 그때 그 당시에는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근데 뭐 결국은 또 회복을 하죠. 오히려 더 올라갔죠. 음, 뭐 그런 게 이, 있습니다.
제가 에스피에이치디를 선택한 이유가 어, 이게 월배당인 구조라는 것도 저한테는 좀 매력적인 부분이긴 해요. 지금 금액적으로는 원으로 따지면 한 이삼백 원 수준으로 월배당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어, 이 배당금 가지고 계속해서 소수점이니까 에스피에이치디를 계속 소수점 모으거나 에스에이치와이 어제 말씀드린 이 종목이나 이것도 같은 채권 종목입니다. 그래서 채권 쪽을 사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종목으로 재투자를 해볼 수도 있겠죠. 얘들은 이제 뭐 covered call의 형태의 어떤 종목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제피제피 모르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하락장에 나와도 이제 내 자산은 계속해서 이제 재투자가 되면서 굴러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이 에스피에이치디라고 하는 종목이 단순한 고배당 이티에프는 아닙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하는 큰 바구니 종목 중에 변동성이 낮은 종목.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종목 그 비중들을 봤을 때, 그죠? 좀 생소한 종목들이 좀 많았잖아요. 물론 뭐 알트리아도 눈에 보였고 화이자도 있긴 했었습니다만 그거 빼놓고는 아마 처음 보는 종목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거는 이유는 이 변동성이 낮은 종목들로만 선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그 중에 또 변, 배당을 또 많이 주는 종목들로 다시 또, 그죠? 필터링이 된 거죠. 그래서 큐큐큐나 슈드가 있긴 합니다. 이게 근데 이걸 그냥 상승장에 갖고 있을 때하고 하락장에서 갖고 있으면서 체감하는 건 좀 달라요. 큐큐큐는 그대로 받습니다. 하락을. 그래서 급락이 나올 수도 있지만 슈드는 이게 찔끔찔끔 가다가도 그런 하락 맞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좀 빠지거나 보합 약간 밑으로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에스피에이치디는 상대적으로 되게 완만하다는 거. 근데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 이거 어, 저도 좀 지켜봐야 됩니다. 저도 이제 모으는 와중이니까. 어, 물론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이나 인터넷 찾은 내용들 가지고 종합해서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종목을 이제 픽했으니, 이제 픽한 거니까 그 종목 생각해서는 어떻게 될지는 또 향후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여러분들 종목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저뿐 아니라 저도 어, 담다 보니까 뭐 종합백화점이 된 거죠. 그래서 그런 많은 종목들 중에서도 오를 때 잘 오르고 또 못 오르는 종목 혹은 하락에서 되게 방어력이 좋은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이 픽한 종목들 중에서도 한번 선별을 꼭 하십시오. 결국 이제 우리가 에스피에이치디를 가지고 할 건 포트폴리오, 우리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안전벨트 역할을 좀 이제 부여하려고 하는 거죠. 안전벨트가, 그죠? 평소에 되게 상당히 불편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안전벨트가 생활하긴 한데 안전벨트가 생, 생각보다 좀 불편한 경우가 사실은 많아요. 예. 근데 안전을 생각해서 불편한 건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쨌든 그런 감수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이런 종목이 좀 나빠 보이지 않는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 구성 종목 좀 설명을 쭉 풀어놨는데 경기가 나빠져도 사람들이 끊지 않는 산업 위주라는 겁니다. 우리가 휴대폰을 뺄 수 없고 아파도 하락은 해도 약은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하락은 해도 월세는 내야 되거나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하락을 해도 여러분들 생필품 중에 휴지를 안 쓰, 아끼거나 안 쓸 수가 있습니까? 예, 그렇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나빠져도 사람들이 끊지 않는 산업 군 정도가 여기 다 포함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설명이 좀 정확하게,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조정은 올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반드시란 말을 했으니까 제가 뭐 시, 신으로서 내일을 내다보고 <laughs> 그렇진 않는데 너무 상승에만 지금 매달려 있는 상황인지라, 아, 이게 분명히 하락이 오거나 분명히 이게 조정이 와야 이게 좀, 그죠? 이게, 이게 바닥, 이게 다져지는데 이게 너무나도 좀 답답할 노릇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또 한국장이 너무 오르니까 이게 살만한 것도 없어요. 어, 그런 것도 좀 지금 상황에서는 좀 되게 문제점이에요. 제가 볼 때. 어, 여러분들이 매수하거나 매도할 땐 저는 이제 매 소수점을 한 종목을 만 원 혹은 오천 원 이런 식으로 구분지어서 사기 때문에요. 특히 사는 데 있어서 좀 감정을 좀 이입하거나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가 싸 보이니까 산다? 근데 그 뭐가 싸 보인다는 그런 기준이 뭐냐는 거죠. 지금은 정확하게 하락을 생각해서 하락을 막기 위한 어떤 수비수 혹은 골키퍼를 세우는 거예요. 어, 그거 잘 모르겠거들랑 한번 찾아보십시오. 인터넷에 구글이든 어디든 찾아보면 어, 그죠? 그런 걸 이미 미리 다 분석했거나 그런 걸 다 미리 경험했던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곳에서 보면 어떤 테마나 어떤 섹터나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 주시겠죠. 그 중에 저는 이제 에스피에이치디나 에스에이치와이 이런 종목들을 이제 구분을 한 거 보니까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놓고 보면 종목들의 특징을 알 수 있고요. 우리는 어차피 바, 바, 배당도 받으면서 하락도 방어해야 되니까 이런 종목 한번 어떨까 보고, 그리고 자산적으로 달러를 모으자고 했으니까 에스에이치와이 이런 종목들. 그래서 저는 오늘 밤에는 에스에이치와이를 만 원 정도 해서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사고요. 어, 그 다음에 에스피에이치디는 토스증권에서 한 오천 원 정도에서 매수를 예약을 이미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되셨나요? 자, 결론 좀 말씀드리죠. 뭐 구구절절 설명을 하려면 끝도 없는데요. 어, 제가 팔기, 아, 물론 연말에는 좀 rebalancing 차원에서 한번 파는 경우도 한, 지금 벌써 한 삼 년 차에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과연 잘 오르는, 그러니까 필요 없다고 이렇게 솎아내는 것도 맞는데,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굳이 솎아낼 필요가 있었을까? 조금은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팔기 위한 매수는 안 맞다는 거죠. 언제 팔아야 할까 고민을 좀 안 하고 싶습니다. 어, 생각이 바뀔지 모르겠는데 언제 팔까를 생각하면서 매수하지는 않아요. 저 그냥 이걸 가지고 언제 그냥 어느 시점까지는 쭉 끌고 가겠고 그 사이에는 배당을 반드시 받아, 받는다라고 하는 마인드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마인드 가지고 이제 진행시키고 있죠.
에스피에이치디라고 하는 종목, 어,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땐 좀 과하긴 한데 단순히 이티에프 하나를 매수하는 그런 생각은 안 들고요. 하락을 인정하면서도 변동성을 끌어안으면서도 이제 오래 살아남기 위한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이런 종목을 산다. 말은 길었지만 떨어져도 괜찮은 계좌를 만들자라고 하는 게 뭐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락이 오면 우두, 우수수 떨어질 수도 있죠. 종목들이 힘이 없는 종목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런 시점에 좀 방어력을 가지면서 오히려 좀 오히려 반대로 오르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어쩌, 어느 쪽을 누르면 어느 쪽은 올라오거든요. 우린 그걸 소위 뭐 풍선 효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 이, 이 주식시장의 자체는 어쨌든 자금이 어느, 어디선가 돌고 돌아서 어디에 안착을 해야지 어, 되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만약에 이제 하락이 발생되게 되면 그 자금이 빠져서 어딘가를 또 누르거나 어딘가에서 이제 튀어나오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배당 시스템은 꼭 뭐 제피 제큐가 정답이어서 이거 만 개, 천 개 모아야 됩니다, 이런 룰로 접근하는 건 저는 좀 반대합니다. 어, 인터넷상에 이제 유튜브를 이제 만드시는 분들의 영상들을 자주 보는데, 음, 뭔가 한, 한두 개의 어떤 종목으로 뭐 다 끝낸다거나 거기를 집중한다거나 올인한다거나 그런 말씀 가끔 주시는 분들 영상을 보면 어, 조금 겁이 납니다. 네. 어, 쉽게 저는 그렇게 말 못 하겠는데, 어. 어쨌든 저는 분산에 분산으로 분산시킬 거니까 끝까지 분산을 해가면서 시장을 쭉 리딩하고 쫓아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게 아무리 제가 우리가 이제 은퇴를 하거나 뭐 경제적 자유가 돼도 여러분 주식을 이 주식 시장 혹은 주식 판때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조금 벗-, 벗어나는 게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배당을 받기, 받고 어떤 이렇게 그 목표가 있고 계획이 있거든요. 그 계획에 맞춰서 이제 매수를 하고 어떻게 저렇게 하겠다는 이제 생각을 저뿐 아니라 저희 집사람도 하고 있으니 그런 역할에서의 지금 배당 주는 주를 꾸준히 모으고 있는 거기도 하죠. 음. 어쨌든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늘 그랬습니다만 본인 몫입니다. 남 탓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어쨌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어, 꼭 성공 투자해 주시길, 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